새내기 헌내기 몰라요. 헌내기도 새내기 몰라요. 사소한 거 하나부터 너무나 다른 둘, 하루 일과편. 먼저 새내기의 하루 일과예요. 7시 반 새내기의 자취방에 알람이 울려요. 9시 수업까지 1시간 반이나 남아 알람을 끄고 조금 더 눈을 붙일지 고민하지만 나의 꾸며지지 않은 모습을 동기들에게 보여줄 순 없어요. 수강 신청을 말아먹은 과거의 나를 원망하며 화장실로 가요. 후다닥 씻고 나오니 나름 미라클 모닝에 성공한 것 같아 아침에 알람을 끄지 않은 내가 너무 대견해져요. 뿌듯한 마음으로 주방으로 향해요. 아침으로 먹으려고 사둔 그릭 요거트를 꺼내 예쁜 그릇에 옮겨 담은 뒤 각종 과일과 토핑들을 추가해요. 통째로 퍼먹을 수도 있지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요. 싹싹 비운 그릇을 대충 싱크대에 던져두어요. 싹싹 비웠으니 설거지를 안 해도 벌레는 꼬이지 않을 거라 생각하며 화장대로 향해요. 화장은 눈 감고도 하는 새내기는 20분 만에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요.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관문만이 남았어요. 나를 페피로 만들어줄 옷 고르기예요. 새내기는 후보 두 개를 골라 거울 앞에 서요. 후보 1, 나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돋보여줄 샤랄라 원피스예요. 후보 2, 꾸안꾸지만 꾸에 조금 더 힘을 준 시니컬 룩이에요. 후보 1이 조금 더 맘에 들지만 어제 입은 옷과 컨셉이 겹쳐 후보 2를 입기로 해요. 아쉽지만 항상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페피의 숙명이라 생각하며 집을 나서요. 학교에 도착한 새내기는 여유롭게 알을 손에 쥔 채 캠퍼스를 걸어가요. 이제는 커피도 마실 줄 아는 내가 제법 대학생 같아 웃음이 나와요. 열심히 걸어 건물에 도착했지만 이대로 혼자 들어갈 순 없으니 같은 수업을 듣는 동기에게 전화를 걸어요. 이런 우라질. 수업 종치기 3분 전인데 친구 지지배가 아직도 신촌역이래요. 어쩔 수 없이 혼자 이어폰을 귀에 꽂고 터벅터벅 강의실로 들어가요. 첫날 잡아둔 맨 뒷자리에 앉아 수업을 열심히 들을 준비를 해요. 친구 지지배도 아슬아슬하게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자, 이제 슬슬 수업을 시작해봅시다.
교수님이 입을 떼기 무섭게 새내기가 졸기 시작해요.
자, 다들 책 펴시고요.
분명 몇 달 전까지 고3이었는데 수능은 어떻게 봤나 싶어요.
자, 오늘의 수업은 무엇이냐? 오늘은 이제 역사란 무엇?
교수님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라는 말로 수업을 끝내려고 하자 새내기가 두 눈을 번쩍 떠요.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꿈나라를 헤매고 있는 동기를 깨우며 후다다닥 교실을 나가요.
언제 잤냐는 듯 새내기와 동기가 팔짱을 끼고 즐겁게 걸어나와요. 평소라면 같이 밥을 먹으러 갔겠지만 오늘은 뻔선과의 밥약이 있는 날이에요. 친구를 아쉽게 보내고 청광으로 향해요. 청광에서의 밥약이라니 이런 낭만이 따로 없어요. 청광에 도착했더니 누가 봐도 내 뻔선인 것 같은 사람이 세상 반갑게 손을 흔들고 있어요. 허거덩, 이름이 유진이라 당연히 여자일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요. 하지만 성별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 선배에게 가요. 아싸 가오리. 센스 있는 뻔선이 미리 피자를 시켜놨어요. 뻔선이 샤방 미소를 날리며 교양 꿀과목은 무엇인지, 전공 교수님은 어떠신지 학교생활 꿀팁을 대방출해요. 고작 한 살 차이인데도 뻔선이 너무나도 어른 같고 멋져 보여요. 새내기는 자기도 내년엔 저런 선배가 되리라 굳게 다짐해요. 밥약이 끝난 후 아까 아쉽게 헤어진 동기를 재회해요. 고작 1시간 떨어져 있었는데 이산가족 상봉 저리 가라의 재회쇼를 벌여줘요. 팀플 모임까지 같이 시간을 때워야 해요. 카페를 가자니 30분만 있기 아깝고 도서관을 가자니 산꼭대기까지 가기 귀찮아요. 이때 동기가 그냥 과방이나 갈까? 라는 말을 해요. 시간 때우기엔 과방만한 곳이 없는데 왜 저 생각을 못했나 몰라요. 동기와 새내기가 과방 앞에 도착했어요. 이런 젠장, 또 비밀번호를 까먹어 공지방을 샅샅이 뒤져야 해요. 겨우 찾은 비밀번호를 입력해 조심스레 문을 열어요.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늘 북적북적하던 과방에 웬일로 사람이 없어요. 소파에 편하게 앉아 동기와 수다를 떨기 시작해요. 저번 주에 나간 미팅 얘기, 다음 주에 나갈 미팅 얘기, 동아리에 있는 훈남 선배 얘기, 대화 주제가 마를 틈이 없어요. 어느덧 팀플 모임을 갈 시간이 되어 자세한 건 다음에 얘기해 라며 대화를 마무리 짓고 서둘러 팀플 장소를 향해요. 조금 여유 있게 나왔더니 약속 장소에 가장 먼저 도착했어요. 새내기는 가장 먼저 나와 있는 나의 모습을 보고 다들 성실한 신입생이라고 생각하겠지 라고 생각해요. 약속 시간이 되어 팀원들이 모두 모였어요. 새내기는 수업 밖에서 만나는 건 처음이니 아이스 브레이킹을 주도해야지 마음먹어요. 나는 성실한 데다 사교성도 좋은 신입생이니까요. 나이가 어떻게 되냐, MBTI는 뭐냐, 인스타 마팔하자. 새내기가 그간의 대학생활로 구축한 친해지기 3종 세트를 선보여요. 한층 화기애애진 분위기에 새내기가 뿌듯한 미소를 지어요. 그런데 oh my god, 가장 고학번인 선배가 빨리 회의나 하시죠 라며 화기애애했던 분위기를 가라앉혀요.
이제 시간 없는데 빨리 회의나 하시죠.
새내기는 속으로 저런 선배는 되지 말자 라며 고개를 저어요. 각자 노트북을 펼치고 자료조사해온 것을 공유해요. 아까 그 재수탱이 선배가 새내기 치고 자료조사를 잘해왔네요 라며 새내기의 자료조사를 칭찬해요. 인터넷처럼 나무위키를 긁어올 줄 알았나 봐요. 새내기는 기분 좋은 걸 애써 숨기며 아, 아니에요 라며 겸손을 떨어요. 이로써 나는 성실한 데다 사교성 좋고 겸손한 신입생이 된 거예요. 팀플이 끝난 새내기가 향한 곳은 집이 아닌 청광이에요. 청광에서 술 파티를 벌이고 있는 동기들이 보여요. 낮에도 왔었지만 역시 청광은 밤이 제맛이에요. 맨날 보는 친구들이지만 술과 함께 보니 두 배로 반가워요. 아직 주량도 잘 모르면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는 내가 이 시대의 멋진 어른이 된 것 같아 왠지 모를 허세가 몰려와요. 시끌벅적한 운동장의 풍경을 보니 이게 진정한 대학 생활인가 싶어요. 시험 기간이 코앞인데 너무 놀기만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미래의 나에게 맡기기로 하고 그냥 이 순간을 즐기기로 해요. 지금까지 새내기의 하루 일과였어요. 다음은 헌내기의 하루 일과예요. 아침 8시 반에 자취방에 알람 소리가 울려 퍼져요. 자동 반사로 알람을 끄고 겨우 40분에 일어나요. 듣기 싫은 수업을 졸업 전까지 미뤄뒀더니 이런 우라질레이션 1교시의 수업이 열렸지 뭐예요. 어차피 미라클 모닝을 할 생각은 나무늘보 눈곱만큼도 없었지만 강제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대충 입었던 후드를 뒤집었어요. 머리는 감지 않아요. 후드로 가리면 그만이에요. 대충 어제 들었던 가방을 들고 밖으로 나서요. 학교로 걸어온 헌내기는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로 향해요. 가장 필기가 잘 보이고 교수님의 눈 안에도 들 수 있는 맨 앞줄에 앉아 노트북을 꺼내요. 학점을 짜게 주시는 교수님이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강의 녹음과 함께 폭풍 필기쇼를 벌여요. 이때 교수님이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요. 저런 천금 같은 기회를 놓칠 수 없어요. 당당히 손을 들고 당차게 대답을 해요. 흡족하신 교수님이 잘했다며 수업을 이어가세요. 벌써 성적표 위에 A뿔이 아른거려요. 그런데 oh my god, 갑자기 교수님이 팀플 수업을 진행하시겠다며 조끼리 모이라고 하세요. 이런 젠장. 헌내기의 옆에는 새내기들 뿐이에요. 이대로라면 내가 버스기사가 되는 건 안 봐도 비디오예요. 자료조사는 목숨 걸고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옆자리 새내기에게 말을 걸어요. 수업이 끝나고 드디어 점심시간이에요.
생각지도 못한 팀플에 에너지를 쏟았더니 무척이나 배가 고파졌어요. 헌내기는 학식을 먹으러 가기조차 귀찮아요. 이럴 때는 편의점만한 게 없어요. 편의점 국룰 세트, 컵라면에 핫바를 사서 구석자리를 차지해요. 넷플릭스와 함께라면 이보다 행복할 순 없어요. 밥을 다 먹고 도서관으로 향해요. 캠퍼스가 북적북적거리고 아무리 날씨가 화창해도 해야 할 공부와 과제와 그리고 취업 준비까지 할 일이 산더미예요. 몸이 두 개라도 모자라겠어요. 비장한 눈빛으로 커피를 한 모금 마신 뒤 노트북을 열고 폭풍 타자쇼를 벌여요. 이러다 보면 언젠가는 취업할 수 있을 테니까요.